이 나무가 삐리가 나무가 깊이 들어가 있을 거란 말이야. 이 참빗나무네. 형, 참빗나무가 뭔지 아세요?
어떻게 알아?
어이구 참.
내가 그랬잖아. 참빗살.
충준아, 아버지 커피 사다 드려야 한다. 잠깐만. 아, 여기 나왔어요. 나왔어. 완전 싱크홀이네.
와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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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아니, 저쪽 봐봐. 저 어머네.
어이구. 됐습니다, 사장님.
야, 그러면은 요쪽을 한번 살살 긁어봐요, 저기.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저기
지금 흙 들어간 거. 너 괜찮아. 좀 이따 고압으로 밀어 넣어버리게. 돌 됐어. 오케이. 아, 흙 많이 들어갔네. 응? 됐어. 여기까지 떨어지. 계속 넣어봐.
됐어, 됐어.
아니, 넣어봐, 넣어봐. 그래도. 아무 이상.
그건 이제 우리
어, 오케이. 됐어. 아무 이상 없고.
거기는 안 찢어지고 아까 우리가 보니까 거기가 딱 이게 이렇게 된 거 이렇게 이렇게.
예. 예.
오케이.
예. 자, 찍었어? 이 집수정이야. 근데 흙 지금 일이 뒤로 해가지고 많이 들어간 거야.
일로 물을 한번 넣어봐. 그러면 저기 나오는 거 보고.
저기 안 보이지?
아니지, 우리 들어갔던 데로 나오지.
근데 물 아이. 와.
과장님 뭐 하세요? 이리 해가지고 바로 해가지고 이리 연결. 여기는 102동. 카드 가지고 있지?
네.
이거
한번 찾아봐, 그쪽 앞에.
맞았는데?
앞에 찾아봐.